용띠 여러분에게는 화려한 행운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고 마치 운명의 신이 당신을 향해 미소 짓는 듯한 한 달이 되겠군요. 거리를 나서기만 하면 곳곳에 뜻밖의 기회들이 널려 있고 어떤 일을 해도 손쉽게 성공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. 예기치 않은 재난이 당신을 교묘하게 노리고 있을지 모릅니다. 겉으로는 마치 황금빛 꽃길이 펼쳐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 모든 것이 덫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. 달콤한 유혹처럼 다가오는 행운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가는 곳마다 방해 요소 하나 없이 모든 것이 매끄럽게 진행되는 것은 오히려 위험 신호입니다. 마음껏 즐기고 경계를 허물어버린 순간 당신을 노리는 보이지 않는 적이 나타날지도 모릅니다. 한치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재앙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행운을 과신하지 말고 항상 주변을 살피며 조심스럽게 행동하십시오. 단순한 행운에 취해 방심하는 순간 모든 기회가 무너지고 심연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이 가는 길에 찬란한 빛이 비추는 것 같아도 그 속에는 강렬한 불길이 숨어 있어 당신을 불태우려 할 수도 있습니다. 겉으로는 득이 되는 듯한 상황이 도처에 널려 있을지라도 그 이면에 숨겨진 위협의 존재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스스로의 운이 너무나 좋다고 느껴지는 이 시기, 지나친 자신감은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사방에 깔린 덫을 무사히 피하고 싶다면 절대 아니란 마음을 버리고 항상 날카롭게 경계를 세우십시오. 화려한 성공이 눈앞에 있다고 해도 그 성공이 재앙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달에는 오히려 너무 많은 행운이 불길한 징조일 수 있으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스스로 자신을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. 행운의 가면을 쓴 위험의 존재를 피하고 무사히 한 달을 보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당신의 앞날에 절대적인 지침이 되어드리겠습니다.